안녕하세요. 이승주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도 제 책 부동산법 입문 100이죠. 44번입니다. 153쪽이고요. 무효등기는 말소등기 청구를 통해 해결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진정 명의 회복을 원인으로 하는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을 활용하는 것이 필요할 수 있다. 자, 이런 내용입니다. 예를 들어서 위조 등으로 무효의 등기가 있어요. 자, 이런 경우에 진정 소유자는 무효등기권자를 상대로 말소 청구하는 게 원칙입니다. 자, 그런데 그 무효등기를 기초로 등기가 여러 차례 넘어갈 수 있겠죠. 제가 갑이라고 하면 을이 제 토지를 위조해서 가져간 다음에 병, 정 이렇게 계속 팔아 버릴 수가 있어요. 자, 이런 경우에 저는 갑인 저는 을병정을 상대로 말소 청구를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을, 병, 정 모두 피고로 삼아야 되죠. 자, 그런데 굳이 그럴 필요 없이 마지막 명의자인 정에게 진정 명의 회복을 원인으로 이전 등기 청구를 하는 방식이 가능하다. 자, 이런 취지입니다. 말소 청구를 하게 되면 을병정의 등기를 전부 말소하면 제 등기가 살아난 꼴이 되죠. 근데 이전 등기 청구는 기본적으로는 을병정의 등기가 그대로 있고 그게 이제 저한테 이전되는 형식이지만 어쨌든 이런 방식도 대법원에서 인정하고 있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보시면 무효의 등기, 위조 등으로 무효의 등기가 있었다. 진정 소유자는 무효등기권자를 상대로 말소 등기를 하는 게 원칙이다. 그런데 무효등기를 기초로 여러 차례 등기가 이전됐다면 이때 무효등기 이후에 모두를 상대로 말소 청구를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갑토지가 을의 서류 위주로 이전 등기됐는데 을이 병에게 토지를 매각하고 병이 정에게 매각을 했다. 이때 갑은 진정 소유자로서 소유권에 의거해서 위조 등기의 무효를 이유로 을병정을 상대로 말소 청구를 하는 게 가능하고 이제 승소하겠죠. 자, 이때 갑은 마지막 명의자 정을 상대로도 말소 청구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을병정을 상대로 하는 게 아니라 마지막 정만을 상대로 진정 명의 회복을 원인으로 이전 등기 형식을 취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방식의 소송, 진정 명의 회복을 원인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를 하려면 어떤 요건을 갖춰야 되는지. 자, 이렇게 갑이라는 사람이 본인 명의로 등기 명의자였거나, 이렇게 명의자였거나 또는 법률에 의해서 소유권을 취득한 사람이어야 됩니다. 이 두 가지 요건은 아니고 명의자였거나 또는이죠. 법률에 의해서 소유권을 취득한 자, 이런 사람들은 말소 청구 대신 진정 명의 회복을 원인으로 이전 등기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주의하실 것은 이렇게 말소 청구와 진정 명의 회복 소송은 동일 소송으로 봐요.
이게 뭐 소송물 이론에 따르면 다른 소송으로 볼 여지가 있는 건데, 어쨌든 대법원에서는 동일 소송으로 봐서 어느 소송을 하나 하고 나서 또 말소 청구를 한 다음에 다시 진정명의 소송을 하게 되면 인정을 안 해준단 말이에요. 패소한 다음에. 자, 기판력이 상호간에 미친다는 거 주의하셔야 되고, 갑이 예를 들게요. 갑이 을과 통정 허위 표시로 을의 소유권을 취득합니다. 이 통정 허위 표시라는 거는 짜고 등기를 넘겼다는 건데 허위 표시라는 거죠. 이 경우에는 제3자 보호 규정이 있습니다. 선의 제3자. 자, 여기서 이제 선의가 나오는데 제3자가 나오는데 통정 허위 표시로 등기를 이전받은 을이 은행 병으로부터 대출을 받고 근저당권을 설정해 줍니다. 자, 이때는 진정 명의 회복을 원인으로 갑이 을에게 이전 등기 청구를 하는 게 좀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게 말소 청구도 됩니다. 을과 근저당권자 병을 상대로 말소 청구를 하거나 뭐 병에게 승낙을 구하거나 이런 소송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이런 소송을 할 때 병에게 승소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통정허위 표시에 선의 제3자로서 패소 가능성이 있어요. 을에게는 승소 가능성이 있지만 근저당권자인 은행, 병에게는 패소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말소 청구를 했다가 을에게는 승소하고 병에게 이렇게 패소를 하게 되면 등기 자체를 찾아오기가 좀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을에게 승소를 했어도 등기법상 병의 승낙이 있어야 을의 등기가 말소되거든요. 그래서 을에 대한 말소 청구가 승소를 했어도 승낙을 받지 않는 한 등기를 안 해줘요. 자, 이런 경우에는 그래서 진정명의회복 청구를 해서 승소하는 게 낫죠. 진정명의회복 등기는 을에게 소송을 해서 승소를 하고 병의 저당권은 인수하는 이런 꼴이 되는 거죠. 뭐 이런 문제들은 전문가하고 상의하셔서 하는 게 좋습니다. 뭐 결론적으로는 병에게 근저당권자인 선의자 병에게 그 대출을 대신 갚아야 되는 그런 꼴이 되는데, 결론은 같지만 어쨌든 등기 자체도 못 찾아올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말소 청구를 하게 되면. 근데 진정 명의회복 소송을 하게 되면 을의 등기를 을이 갖고 있는 등기를 찾아오되 근저당권을 인수하는, 자, 이런 방식이 아무래도 더 안정적이겠죠. 오늘은 부동산법 입문 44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